시바이누가 반등하는 듯 보여도 그 속을 보면 상황은 다릅니다. 지금은 욕심보다 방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시바이누가 지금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가격이 소폭 반등하고 있지만 확률 지표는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감소 가능성이 무려 76.6%, 상승 가능성은 34.7%에 그치고 있습니다. 즉 시장 포지셔닝은 명확히 하락 쪽에 치우쳐 있습니다. 만약 이 확률이 현실화된다면 시바이누는 추가적인 폭락 위험에 직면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가장 위험한 부분은 이 하락 우위 확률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는 겁니다. 76%가 넘는 하락 우세는 고래 자금이 이미 방어적 포지션을 잡았다는 신호입니다. 즉 대형 투자자들은 시장의 추가 약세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시장 심리는 여전히 공포 구간에 갇혀있고 스테이블코인 점유율이 급등하며 유동성이 위험 자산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고래들은 유동성을 안전 영역에 두고 명확한 신호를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공격적으로 수익을 노릴 순간이 아닙니다. 극도의 주의가 필요한 국면입니다. 기술적 구조를 보면 시바이누는 과매도 구간에서 소폭 반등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률 지표는 명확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감소 확률 76.6%, 상승 확률 34.7%. 즉 지금의 반등은 진짜 회복이라기보다는 일시적 bull trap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이동평균선이 상단 저항선으로 자리하고 있으며 이를 완전히 돌파하지 못하면 하락 구조는 유효합니다. 글로벌 시장도 아직 불안합니다. 비트코인이 10월에 폭락에서 반등했지만 시장 심리는 여전히 공포에 묶여 있습니다. 초기에는 고래 자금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동했고 일부 자금만 조심스럽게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건 고래들이 아직 리스크 자산에 본격적으로 복귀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잠시 완화된 무역 리스크가 숨 돌릴 시간을 줬지만 시장의 근본적 불안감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저는 여러 해 시장 분석을 하며 이런 패턴을 수없이 봤습니다. 확률 지표가 하락 쪽으로 70% 이상 기울어졌을 때 무리한 역추세 매수는 항상 큰 손실로 끝났습니다. 지금처럼 공포 심리가 지속되고 유동성이 빠지는 국면에선 밈코인 같은 투기적 자산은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따라서 지금 시바이누에 대한 전략은 하나입니다. 극도로 보수적인 접근 또는 완전한 회피입니다. 만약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면 손절 라인을 명확히 하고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새로운 진입은 명확한 상승 확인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제가 밈코인 회복 시도를 분석해온 경험으로 보면 이런 확률 구조에서 무리한 진입은 거의 항상 실패했습니다. 76% 이상의 하락 우세 확률은 시장이 아직 완전히 정상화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고래 자금이 스테이블 코인에 머물러 있고 시장 심리가 공포 구간에 고착된 상황에선 반등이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결국 시바이누의 현재 상황은 표면적 반등 뒤에 숨은 하락 확률 76.6%라는 냉정한 현실입니다. 고래 자금이 움직이지 않고 시장 전체가 불안정한 가운데 지금은 bull trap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입니다. 지금은 반등을 의심할 때가 아닙니다. 이 구조 안에서 내 자본을 어떻게 지킬지 고민할 때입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10,000원, 20,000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10,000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400만원 투자해서 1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1000%, 8000%, 심지어 9000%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5000%, 6000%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10,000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10,000원이 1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만배, 10,000원만 담아도 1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